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아라사주티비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이루옵소서. 오늘 또 소승이 어, 임인년 어, 갑진월 임수 계수일주 어, 운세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갑진월 하면은 음력 삼월달을 나타내고요. 어, 양력으로는 사월 오일부터 오월 오일 사이가 즉 갑진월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이렇게 이제 갑진월은 어, 즉 진토가 습토가 되어서 요 갑목이 뿌리를 잘 내리고 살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춘삼월에 고목나무에 꽃이 활짝 핀 어, 삼월 계절이다, 이렇게 말씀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삼월 달에 어, 임수일주, 어, 계수일주에 태어나신 분들 어떠한 좋은 일들이 있는지 어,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임수일주나 계수일주가 즉 신강, 어, 신강한 사주한테는 이렇게 이제 수생목 하면은 식신에 해당되고요. 어, 수생목 하면은 이제 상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어, 신강한 사주에는 이렇게 이제 그 식신이나 상관이 아주 어, 좋은 역할을 하는 어, 삼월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식신과 상관을 합해서 어, 식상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식상이 이제 대발복하는 그러한 삼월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요 식상은 자기의 능력을 어, 최대한대로 발휘가 되는 그러한 좋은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요 식상은 나의 재물을 생각하기 때문에 나의 능력을 최대한대로 발휘해서 어, 재물을 만들어내는 즐거운 달에 해당되기 때문에 매우 즐겁고 행복한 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요 어, 임수 일간에는 토국사하면 이제 편관에 해당되고요. 어, 계수 일간에는 토국사하면 정관에 해당되는데, 우리는 또 정관과 편관을 이렇게 정편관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자, 아, 그래서 이제 그 신강한 사주, 어, 신강한 사주한테는 요 정편관도 역시 희신에 해당되기 때문에 매우 좋은 어, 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정편관이 희신이 되면은 이 정편관은 직장에서 직위, 명예를 나타내는데 남녀 모두 어, 직장에서 직위 승진운이 있는 운이요, 어, 즉 명예가 나는 좋은 음, 삼월달에 해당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어, 남자는 어, 정편관이 바로 자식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자식으로 인해서 어, 기쁨을 만끽할 수 있는 삼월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 또한 이 정편관은 남편에 해당되기 때문에 남편으로 인해서 내가 즐겁고 행복한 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한마디로 줄인다면은 임수일주나 계수일주가 아, 신왕한 사주, 요 그래서 요 설계하는 상관이 용신된 사주, 어, 사주, 어, 일주에 태어나신 분들은 요, 식, 요 식신은 아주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도로 발휘가 되는 그러한 좋은 달로서 어, 이렇게 저 재물을 행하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아주 어, 재물을 잘 만들어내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달에 해당되고 자기의 명예가 나는 그러한 달에 해당되고 어, 자식으로 인해서 남자는 즐겁고 행복한 달, 여자는 남편으로 인해서 즐겁고 행복한 달이 되기 때문에 매우 좋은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좋은 그 임수나 계수일주에 해당되지만은, 아, 그 중에서도 어, 조금 좋지 못한 일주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 요 임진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요 진월과 진진자형으로서 아, 직장에서 소리가 나는 아, 남녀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아, 직장에서 사소한 시비로 인해서 소리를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남자는 자식과의 아, 충돌이 일어나는 형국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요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는 또 남편과의 충이 일어나고 있는 형국으로서 어, 남편과 부부 불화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어, 즉 삼월달 임진일에 태어나신 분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임술일주에 태어나신 분들, 토극수하면 편관성에 해당되죠. 자, 그런데 편관성이 아, 또 진월과 진수충으로서 완전히 충으로 깨는 형국이 되어버렸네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제 직장에서 소리가 나는 운이기 때문에 아, 직장에서 주변 사람과 사소한 시비로 인해서 관계를 불러올 수가 있으니까 주변 사람과의 사소한 시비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어, 남녀 모두 삼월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역시 남자는 어, 자식과의 어, 충이 일어나는 달이기 때문에 자식과의 불화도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되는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여자는 어, 즉 편관은 남편성에 해당되기 때문에 남편과 나와의 불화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즉 어, 임술일주 삼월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요 계축일에 태어나신 분들 또 어, 이렇게 이제 갑진 월간은 축진 파를 했네요. 역시 또 어, 계축일에 태어나신 분들도 직장에서 어, 소리가 날 수 있는 그러한 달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주변 사람과 사소한 시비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어, 그러한 삼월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어, 남자는 자식과의 파하기 때문에 어, 자식과의 의견 충돌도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는 또 어, 부부 불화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부부 불화를 상당히 어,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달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계해일주.
이렇게 토극수를 하면서 요 정관성이 어, 즉 진의 원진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역시 직장에서 소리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어, 서로 잘못하면은 어, 직장 동료나 주변 사람하고 사소한 시비로 인해서 미워하고 그러한 달에 해당되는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어, 남자는 자식과의 어, 충도 일어나기 때문에 어, 자식과의 사소한 그 인연으로 인해서 좋지 못한 달이 되기 때문에 아주 조심을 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자는 역시 또 부부관계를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 어, 부부불화로 인해서 서로 미워하는 그러한 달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 요 임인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즉 일묘진이 방합부부로서 어, 식상이 어, 용신되는 분들, 그러니까 어, 신강 신앙한 사주는 어, 어, 일주에 태어나신 분들은 매우 좋은 어, 즉 갑진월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도 발휘해서 어, 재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아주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잘 되는 달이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어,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계미일에 또 태어나신 분들도 어, 묘진이 합을 해서 방합을 이루기 때문에 식상이 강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 계수 일간에 태어나신 분들도 어, 즉 신강 신앙한 사주 남녀는 모두 어, 즐겁고 행복한 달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최대한도로 발휘해서 어, 재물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대발복하는 어, 그러한 삼월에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한 어, 임자 일주나 임오, 어, 임신, 계유, 어, 계미, 어, 계사 이러한 일주들은 아주 대발복하는 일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좋은 일주에 해당된다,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도 제가 아, 임인년 갑진월 임수 계수 일주 어, 삼월달 운세풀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다같이 성불합시다.